힌두교의 시작이라 그러는데 인더스 강 문명이라 그래서 아주 발달된 문명이었답니다. 이 문명을 지키던 사람들이 드라비다족인데 이 문명에서 가장 유명한 도시가 모헨조다로라고 하는 거나 하라빠라고 하는 그런 도시가 있는데 공중목욕탕도 있고 정교한 그 도시 계획에 의해서 이루어진 그런 문명인데 이 문명에서 인도 종교 전통에 기여한 것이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한 가지는 샥티라고 해가지고 여성성을 강조하는 것이 이 문명의 특징이고, 두 번째는 윤회 사상이 이 문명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이 두 가지는 인도 종교에서 계속해서 나오는 전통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인더스강 문명이 서북쪽에서 온 아리안족에 의해서 침입을 당합니다. 그래서 쫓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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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지금 거의 인도 남쪽에 와 있어요. 그 아리안족이 들어오면서 뭘 가져왔냐면 베다경을 가져왔습니다. 베다를 가져왔습니다. 물론 경이 아니라 말로 하는 그런 베다를 가져왔는데 이 베다에 몇 가지가 있냐면 네 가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리그베다, 사마베다, 그다음에 야주르베다, 아사르바베다, 이 네 가지 베다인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베다가 리그베다입니다. 리그베다는 찬송입니다. 찬양. 성경을 보면 시편 같은 그런 베다인데 그 대상은 76개의 자연물에 대해서 인격화하고 그걸 경배하는 그런 형태의 종교라고 합니다. 리그베다에는 기도가 중요했는데 뭐를 위해서 기도하냐? 건강과 행복과 전쟁의 승리, 재물 이런 걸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 리그베다의 주제라면, 기원전 10세기경에 또 다른 중요한 문헌이 나타나는데 그것이 브라마나스라고 하는 문헌입니다. 브라마나스라고 하는 이 문헌은 제사 지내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제사를 지내지 않으면 우주가 이제 돌아가지 않는다 할 정도로 이제 제사를 중요시인데, 그보다 서양 사람들이 힌두교를 좋아한다 그러면 거의 100% 좋아하는 문헌이 뭐냐면 우파니샤드라는 겁니다. 우파니샤드라는 건 기원전 9세기 내지 7세기에 생긴 그런 문헌인데, 스승과 제자가 앉아가지고 대화를 하면서 인간의 궁극적인 목표라든가 또 혹은 우주의 근본적인 구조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다 얘기를 하는 것이 이 우파니샤드입니다. 근데 이 우파니샤드가 한 200개 정도 있는데 이 우파니샤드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뭐냐면 기도도 아니고 제사도 아니고 여기서는 깨달음입니다. 깨달아야 한 것이 많이 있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깨달아야 한 것은 우주의 근본 실체, 궁극 실제를 깨달으라. 그 궁극 실제를 산스크리트 말로 브라만이라 그러는데 이 브라만은 인간의 말로 표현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표현해버리면 그 절대적인 것은 절대적이 아닌 거 되잖아요. 그죠? 이거는 우파니샤드에만 있는 게 아니라 세계 거의 모든 종교 심층에서 다 얘기하는 얘기입니다.
도덕경 제1장 1절에 도가도 비상도 이런 말을 씁니다. 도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도는 진짜 도가 아니다 하는 뜻이에요. 기독교 전통에서도 이런 얘기를 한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신이 아버지다 그러면 좋은 아버지도 있지만 나쁜 아버지도 있는데 그런 신이 아버지라고 얘기하면 신을 제한시키는 거네요. 이런 식으로 우파니샤드의 생각이 각 종교에 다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에 나온 것은 율법주의적인 문헌입니다. 마누법도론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기원전 3세기에서 기원 후 3세기 정도에서 나왔던 그런 종교 문헌인데 인도에서는 종교 문헌을 두 가지로 나눕니다. 하나는 슈르티, 슈르티라는 것은 하늘로부터 들었다 하는 그런 계시의 문헌이 이제 슈르티고, 인간이 생각해가지고 인간이 기억해가지고 쓴 것을 스므리티라 그럽니다. 아까 리그베다, 우파니샤드 이건 슈르티예요. 마누법도론은 이 스므리티의 처음입니다. 여기에는 실생활과 관계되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 마누법도론에 뭔 말이 나오냐면 사성제가 나옵니다. 카스트 제도. 브라만이라는 말이 자주 나오는데 절대자로서의 브라만이 있고 신으로서 브라마가 있고 사람으로서 브라만이 있어요. 인간으로서. 그 사성제 중에 하나가 브라만인데 이건 제사 계급입니다. 정신적으로, 종교적으로 사람들에게 봉사하는 계급이고, 두 번째는 크샤트리아, 무사들의 무사들, 전술로다가 사람들에게 봉사하는 그런 사람들이 크샤트리아. 다음에 바이샤는 craftsman, 그 여러 가지 기술로다가 사회에 봉사하는 사람이에요. 가장 낮은 계통의 사람이 수드라입니다. 수드라는 보통 사람이 하지 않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더러운 걸 치운다든가 관리한다든가 이런 것이 수드라. 근데 이 사성제도를 벗어나서 정말 만지면 안 되는 구류도 있는데 그걸 뭐라 그러죠? 그걸 불가촉천민이라 합니다. 이 사성제도는 헌법적으로는 금지되었습니다. 그러나 실제적으로는 아직도 그대로 행해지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네가 속한 캐스트, 계급에 충실하라. 그렇게 하는 것이 구원에 이르는 길이다 하는 것이 마누법도론의 주장입니다. 다음에 마누법도론에서 주장하는 것이 삶의 네 단계가 있다. 첫째는 학생, 아주 어렸을 때는 스승 밑에 가서 배우는 그런 단계가 있고, 조금 나이가 들면 이제 결혼을 합니다. 집에 이제 거하는 재가제 삶을 삽니다. 그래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그런 주어진 임무를 충실히 이행하고, 다음에는 숲으로 갑니다. Forest dweller라 그러는데 주로 명상과 경전 읽기 뭐 이런 것으로 시간을 보내고, 마지막은 산야신이라고 그러는데 산야신은 모든 것을 다 버린 사람이에요. 이걸 출가 수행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알아야 할 것은 베다를 읽고 우파니샤드를 공부하고 하는 것은 브라만, 크샤트리아 그 정도에서만 할 수 있었지, 수드라 같은 사람은 경전을 읽을 수도 없어요.
그런 아주 철저한 그 계급 사회라 이렇게 볼 수 있죠. 또 한 가지 중요한 그 가르침은 인간에게는 네 가지 목표가 있다는 거예요. 첫째는 즐거움을 극대화하라. 가장 중요한 즐거움의 하나가 뭐 성적 즐거움이잖아요. 그러니까 성적으로도 즐겁게 하라 해가지고 나온 그게 카마수트라입니다. 카마수트라. 두 번째는 재산을 목표로 하는 것도 인간의 목표 중 하나예요. 세 번째는 의무를 수행하는 겁니다. 근데 의무만 가지고 되느냐? 궁극적으로는 해탈이 돼야 됩니다. 인간 삶이란 것은 쌈사라, 이 윤회의 쳇바퀴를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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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로움이에요. 이게. 이 윤회의 쳇바퀴에서 벗어나는 것, 이것이 최후의 목표입니다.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최후의 목표.